아, 이거 시간 왜 이래?
8분으로 바꿔, 8분으로. 커터, 커터, 커터. 됐어, 시작.
나이스 샷!
어디야?
이기는데. 족밥들아. 라고 하면 안 되겠지?
2점. 아, 이거 지면 끝인데, 이거?
나이스. 아우, 야, 진짜.
못 넣으면 바보! 아, 뭔가 못 넣을 것 같았는데.
두 개!
저도 애매했는데, 살짝.
아, 아깝. <laughs> 아, 저거 놀려줘야 개재밌는데.
너무 오픈이라.
못 넣고.
3점?
2점.
석찬이 오랜만에 와서 감염차하고 얼마나 하지?
아우, 좋다, 김유창.
오, 캔노.
동점!
야, 근데 유창이가 포스트가 엄청 늘었어. 원래
스킬 트레이닝 하면서 엄청 시켜요. 스킬 트레이닝 하면서 엄청 시켜요.
아, 이게 동작은 비슷한데 옛날에는 뭔가 좀 어설퍼서 막을만 했거든? 근데 이제 막기 좀 힘들어. 잘해.
그냥 그거 다 녹음돼서 일부러 하는 말이죠.
아, 들켰나?
이미지 메이킹 하시는 거예요.
나 다음 학기 회비 좀 까주나?
다음 학기 회장 친구라.
방학에 회장 아니라서 그런 거 없어요.
아, 내 회비.
아니, 그러니까 김유창 회장 아니라 그런 거 없어요.
유창 회장 아니야? 다음 학기 내년 회장 누구야?
내년에 정해졌어요.
정민이
정민이 한대 정민.
부회장은?
부회장은?
도대체 은규 형이 한다는데?
은규?
예.
정민이 뭐야, 목요일인가? 만나서 술 먹었잖아. 태훈이 형이랑 태상이랑.
병원 안 갔어?
거기 회장단 모임, 회장 모임.
아.
부장 모임은 따로 없어? 학부생들을 사이는.
좋아, 살렸다. 3점.
아, 써야지. 까비다.
혼자 리버 끝난 거야?
집념의 리바운드.
어? 아닌데 이거?
정우는 밥 먹나?
오늘이요?
어.
아, 오늘 밥 못 먹어요.
오늘도 여자친구 보러 가?
아니, 아니요, 오늘 미친 본가 가가지고.
지난번에 딱 걸렸잖아.
그니까요. 근데 밥만 먹고 근데 공부하러 가는 거였어요.
다들 얘기는 그렇게 하더라고.
월요일날 시험 있어가지고.
시험? 야, 벌써 시험 기간이야?
아니, 시험 3개 보는 과목들 있잖아요.
아, 너 육자기학 듣냐 설마? 육자기학 듣냐?
육자기학이 뭐예요?
육종건 교수님 전자기학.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것만 안 들으면.
이철희 교수님도 3번 봐요.
아, 신시.
어? 아니요, 전자기학.
아, 진짜? 철희 교수님 전자기학 하셨었나? 나 기억이 안 나네.
모르겠어요.
뭐 알아, 다들 잘 아시겠지.
하나 어디 갔어?
야, 근데 우리 과 내년에 이름 바뀐다는 소리 있던데.
전장으로요? 전장?
어, ECE로 바뀐다는데.
아니, 원래 근데 그냥 이 시기 아니에요?
근데 원래 그 ECE가 근본이긴 하거든?
네. 그냥 미국에서 그냥 전장 다 이 시기라 부르잖아요.
그런 데가 많지. 공대 유명한 데는 보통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 UT 오스틴 이런 데.
제! 고!
아,
아, 까비.
나도 사실상 컴퓨터 공학이라서 그 전기전자면은 안 하려고 잘하시겠어요. 존나 할 말 없거든. 안 하려고 개 못하는데. 수학 잘하시겠어요? 하면 개 못하는데요.
그거 뭐예요? 그러니까 컴퓨터 구조하시는 거죠?
어, 그렇게 보면 돼.
아닌가?
컴구, 아키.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야, 너도 아키 관심 있어?
네. 어, 좋다.
어, 진짜로?
태환이 형 식감 돌아왔다.
태환이 형, 보여줘요. 대학 가게?
네.
확신이네.
네?
확신하는 거야?
네, 네,
너 지금 그러면은 학점이 3.3은 넘잖아.
네.
앞으로 쭉 넘을 자신 있지?
네.
그러면 학부 대학원 연계 과정을 써놔. 너가 지금 2-2잖아. 행정상으로 맞지?
네, 네, 네.
그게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어. 이게 내가 할 때는 2학년 끝나고부터 4학년 시작하기 전까지 그걸 접수를 받았습니다.
언제부터 쓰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방학 때만 하나씩 받았었나 학기 초였나 아무튼 그건 너가 알아봐야 되는데 그게 붙으면 뭐가 좋냐?
네. 네. 네.
대학원은 coursework 하는 동안
한 학기 줄지 않아요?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네.
대학원은 수업을 듣는 기간이 석사는 그냥 2년 동안 수업 다 들어야 되고 박사는 3년 동안 그러니까 통합 과정을 하면 3년 동안 수업을 듣고 그 플러스 알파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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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수업을 듣는 기간 동안 등록금 7, 800 한단 말이야.
네.
그걸 다 까줘.
아, 진짜요?
어, 전액 장학금이야.
어, 진짜요? 아니, 그냥 개 좋은데?
나 그래서 존나 좋아.
어.
그러니까 나도 그거를 3학년 1학기 끝나고 넣었어. 근데 보통은 대학원 진학에 확신 없는 친구 많잖아, 솔직히.
다 3년
그거 가기가 쉽지 않단 말이야. 함부로 하는 거 아니고.
근데 자대 안 가도
아, 그거 나중에 취소하면 돼, 그냥. 그거 붙어놓고 생각하는 거야, 그런 거. 어. 그러니까 너가 그거를 붙어놓으면 좋잖아.
그러네.
근데 너가 4학년 들어갈 때 쓰려고 하면 아무래도 다들 그런 거 정보가 있고 하니까 경쟁이 많아.
응, 응,
근데 너가 졸업 예정인 연도에 대학원 입학 티오를 빼오는 거거든.
응, 응.
그러니까 너가 지금 넣으면은 덜덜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학년별로 붙는 거예요, 그게? 그래, 근데 제가 지금 쓰면은 그, 오, 좋다.
음.
다른 학년들이랑 경쟁하는 거 아니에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확실한 거는 너의 졸업 예정 연도에 그 대학원 입학 티오를 빼오는 거야.
응.
그래서 너가 지금 만약에 지금 2-2니까 27년 2월 졸업 예정이잖아?
아, 응, 응,
그럼 27년 1학기 대학원 입학 티오를 빼오는 거야.
응,
그러니까 너가 지금 쓰는 애들은 3학년, 4학년이 많잖아. 우리가 4학년이면 26년 2월 거를 쓰는 거겠지?
응, 응.
그럼 티오가 너랑 다르니까 상관없잖아. 그래서 그래서 상관이 없어.
아, 티어가 다르구나.
상관이 없고 그거 뭐 박사를 한다는 전제하에 자대를 가면은 한 5천만 원 아끼는 거니까 그거 무조건 써놔 일단.
응. 좋네요.
일단 무조건 써놓고
그냥 나중에 취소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취소 상관 전혀 없고. 근데 그 조건은 하나 있어. 너가 뭐 조금 까다로운 건 아니고 좀 귀찮은 건데 뭐 항상 뭐 들어야 되고 몇 학점 이상 들어야 되고 학점 3.3 이상 무조건 유지를 해야 되고 이런 게 있어.
응. 아,
그래서 그거를 잘 유지를 해야 돼. 근데 대학원 오면은 학점 따는 건 널널해서 솔직히
응.
그냥 학부 때만 잘 유지하면 대학원은 그냥 연구 잘하면서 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지원을 해줄 수 있으면 최소한 이득이지.
아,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언제 쓸 수 있는지.
너가 뭐 그거를 붙어놓고 뭐 취업을 하든 서울대를 가든 해외를 가든 그런 선택지를 고르게 된다면 취소하면 돼 그냥.
응.
그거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일단 써놔.
10, 9, 8, 7, 6, 5, 3, 2, 1.